야베스의 백운기도, 100만 이름찾기 운동, 에베소서 3장 15절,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에 의지하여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베스, 바알, 사무엘, 다니엘, 보아스, 룻, 갈렙, 온유, 성령, 나오미, 은혜, 희망, 사랑, 믿음, 소망, 회복, 이삭, 요셉, 야베스, 비, 수군, 리브가, 모세, 축복, 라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윗, 영광, 찬양, 기쁨, 노아, 방주, 복음, 진리, 공의, 베델, 승리, 미가, 요나단, 평강, 레아, 스불론, 잇사갈, 행복, 베냐민, 고넬료, 열매, 희락, 아굴라, 충성, 치유, 에바다, 밧세바, 거룩, 모르드개, 아비가일, 반석, 아멘, 진리, 복음, 에녹, 순결, 드보라, 샬롬, 루디아, 실라, 디모데, 레위, 오벳, 시몬, 나사로, 형통, 믿음, 라합, 감사, 삭개오, 요게벳, 히스기야, 아론, 훌, 베델, 임마누엘, 스데반, 리브가, 섬김, 보배, 충성, 보석, 레아, 면류관, 행복, 은총, 열정, 감사, 열매, 마라나타, 아비가일, 라바, 다바르, 레마, 갈렙, 바라, 세, 이스라엘, 믿음, 기도, 마태, 마가, 누가, 바울, 아랍, 토라, 금식, 안드레, 토부, 야베스, 고넬료, 헵시바, 드보라, 요나단, 에바다, 승리, 하늘, 레아, 이삭, 회복, 영광, 성령의 바람, 에스더, 충성, 예수, 소망, 한나, 소금, 평강, 아가페, 유엘, 요한나, 호세아, 등대, 데필라, 말씀, 호산나, 비둘기, 은총, 나팔, 비파, 수금, 무별, 하늘, 공간, 모퉁이, 또 호산나, 능력, 에덴, 복음, 지혜, 자비, 아벨, 보아스, 찬양, 말씀. 소망, 은혜, 에스겔, 부활, 시몬, 사명, 헌신, 야고보, 세례, 믿음, 회개, 베드로, 바울, 마리아, 수가성 여인, 찬양, 한나, 믿음, 소망, 사랑, 야베스, 에스더, 모르드개, 소원, 주사라, 주은혜, 화평, 영광, 리브가, 인도자, 만나, 인도하신 목자, 희락, 임재, 축복, 평화, 미가, 이사야, 느헤미야, 구원, 화목, 치유, 회복, 성령, 에스더, 부흥, 말씀, 인도자, 삭개오, 은총, 동행, 사무엘, 중보자, 진리, 라합, 주의 길, 믿음, 행복, 축복, 평강, 온유, 등대, 경건, 신부, 드보라, 치유, 에바다, 새생명, 모세, 노아, 만나, 구름, 햇빛, 충성, 하늘, 마음, 정직, 성경, 오벳, 만나, 제사장, 열매, 사모, 아비나답, 번성, 하갈, 요나, 앗수르, 전도자, 엘리아김, 아몬, 요시야, 르호보암, 임마누엘, 경배, 중보자, 전파, 승리, 섬김, 천국, 마라나타, 보물, 안드레, 빌립, 신실, 세라, 베레스, 헤스론, 이세, 라이마, 스데반, 드단, 생육, 고멜, 드라스, 헤스론, 에바, 아바나, 디글라, 게델, 우스, 아람, 권능, 충만, 엘람, 데라, 아비후, 삽다, 하윌라, 미스라임, 구스, 함, 삼손, 야베스, 므두셀라, 에녹, 게난, 에노스, 라멕, 두발, 얀, 엘리사, 다시스, 깃딤, 도다림, 엘람, 앗수르, 에벨, 데라, 날, 화람, 우스, 마스, 스데반, 거룩, 빌립, 안드레, 백부장, 용서, 보물. 금식, 이사야, 예레미야, 알고, 천국, 전파, 경배, 동방, 요시야, 아몬, 아비후, 엘리훗, 앗수르, 구원, 라반, 보물, 영혼, 순종, 아굴라, 브리스길라, 요셉, 룻, 이삭, 베드로, 마리아, 요셉, 야고보, 빌립, 도마, 안드레, 게델, 우스, 에덴, 복음, 지혜, 자비, 생명, 헌신, 야고보, 세례, 믿음, 스데반, 소망, 희망, 니고데모, 마리아, 룻, 야곱, 아굴라, 브리스길라, 룻, 바울, 베드로, 한나, 여호수아, 라헬, 에스더, 다윗, 솔로몬.